네, 안녕하세요. 워터제네시스 부대표 김흥성입니다. 워터제네시스는 이천십구 년 한국수자원공사 사내벤처 일 기로 출발하여 이천십구 년 십일월 창업한 벤처기업입니다. 물과 환경 중심의 신기술 개발을 통하여 혁신 기업의 성장과 더불어 지구온난화 및 환경 보호를 기업 이념으로 하고 있습니다. 워터제네시스는 일회용컵 사용을 줄이기 위해 개인컵 자동 살균 세척기를 개발하여 현재 환경부, 기재부 등 전국의 백오십여 공공기관에 약 육백여 대를 설치 운영하고 있습니다. 저희 제품의 특징은 첨가제나 화학약품 없이 물만으로 십 초 내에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살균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. 또한 저희 제품은 어, 신기술 개발을 통하여 국내 특허는 물론 해외 특허와 피씨티를 출원하고 있습니다. 자, 앞으로 워터제네시스는 물과 환경이 어느 때보다 중요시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시대의 요구사항에 맞게 다양한 친환경 제품을 개발함으로써 환경보호와 지구온난화 방지에 기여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